피고인 이만희. 위 사건과 관련하여 전국 신천지 피해자 연대는 다음과 같이 엄벌 탄원서를 제출하오니 피고 이만희에 대하여 엄벌에 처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일. 전국 신천지 피해자 연대에 대하여. 전국 신천지 피해자 연대는 종교 사기 집단 대표 이만희로 인해 직간접적인 피해, 가족 갈등, 가출, 이혼, 학업 중단, 실종 등이 늘어남에 따라 이에 대하여 더 이상의 피해가 확산되지 않도록 예방 및 대처 활동 등 공익적인 활동을 모색하고자 피해 가족들과 지인들이 자발적으로 모여 이천십칠 년 결성된 모임입니다. 최근 신천지에서는 신천지 어용신문인 천지일보 등을 통해 전국 신천지 피해자에 대한 피해자 연대에 대한 악의적인 내용을 유포하고 있으며 가족을 찾기 위해 일 인 시위를 하고 있는 부모들에 대해 고소를 일삼으며 이 차, 삼 차 가해를 끊임없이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럼에도 피해 예방과 상담 및 대처 활동을 이어나가고자 저희 단체는 부족하나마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신천지와 이만희 교주에 대하여. 젊은 시절 사이비 종교단체를 떠돌며 이만희 교주는 결국 천구백팔십 년 자신이 사십 대 교, 사십 대의 교주가 되어 인덕원에서 종교 사기 집단 신천지를 개업하게 됩니다. 그동안 배웠, 그동안 배워왔던 동방 한국에서 요한계시록이 이루어졌다고 하는 사이비 교리를 짜깁기하여 자신을 요한계시록의 재림 예수로 만들어 선량한 많은 사람들을 미혹해왔습니다. 종교가 자유라지만 모든 국민이 행복할 권리가 있는 이 대한민국에서 종교 사기로 인해 수많은 가정이 해체되어 왔고 폭행, 협박, 섹스 포교 같은 사기 포교 수법과 폐륜으로 인해 사회 질서가 무너지고 결국 코로나 시기 국가를 위기 상황으로 몰고 간 종교 사기범 이만희 교주를 이 나라의 안전과 정의와 평화를 위해 엄벌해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그러나 일 심에서 코로나 전국 확산의 주범 신천지의 늑장 제처와 역학조사 방해에 대한 무죄가 선고되었음에 대하여는 유감을 표하는 바입니다. 경북 지역에서 유명한 식당을 운영했던 십이 년 된 신천지 신도 부부가 자신들의 명단은 지자체에 제출되고 본인이 전도했던 공무원 신도는 그 명단에서 제외되어 제출이 안 된 것을 알고 정의 공도라는 신천지에 대한 의문을, 의문을 느끼고 알아보다 신천지 사기 종교임을 결국 깨달아 탈, 탈퇴한 사례가 최근 제보되었습니다. 일 심 재판부에서 아파 죽고 싶다며 병보석으로 나온 이만희 교주는 해당, 해당 주일 백발을 염색하고 한 시간이나 서서 신도들에게 건재함을 과시하며 설교를 하였습니다.
이만희 교주는 구속되어 감방에 있으면서도 내부적으로 신도들에게 몇 차례에 걸쳐 소송비 명목으로 백육십억 원 이상의 현금을 걷고 일심 소송 비용으로 오십억 원이 넘게 지출하였고 반성은커녕 감옥에서 신도들에게 보냈다는 편지를 옥중서신이라며 십자가의 길이라는 책으로 출간하여 또 신도들에게 팔아먹고 있습니다. 그 내용인즉은 자신은 무죄이고 재판부가 잘 알지도 못한다고 사법부를 우롱하고 자신은 예수님처럼 핍박을 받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또한 기독교회에서 공권력과 공모하여 신천지를 탄압하고 있다고 하며 신천지를 반대하는 가족들은 다 마귀이고 함께할 수 없는 사람이라고 가르치면서 가정과 사회 안에 갈등과 적대감을 키워 실제로 많은 패륜적인 사태를 조장해 왔습니다. 삼십칠 년간 아무도 제지하지 못한 구십한 살의 이만희 교주의 종교 사기 행각은 윤리적으로도 본인도 유부녀를 이혼시키고 자신과 십 년을 동거하게 하였고 소송 중에도 나날이 진보하고 대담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신천지 고발 이후 저희 회원들은 일 심 때도 한 명도 법정 안에 들어가 본 적도 없습니다. 방청권 선착순 달리기 도중 신천지인들이 피해 가족들에게 달려들어 잡아 끌고 넘어지는 사고가 나면서 디지털 추첨제로 바뀌고 몇만의 신천지 신도들이 동시 접촉하여 몇 자리 안 되는 방청권을 매번 다 가져가 버렸기 때문입니다. 피해 당사자들과 고발인인 저희에게는 공개 재판의 의미도 무색하게 되었고 이렇게 법원문 밖에서 그나마 이렇게라도 재판 날마다 호소하고 있습니다. 영성교주 한 사람이 반세기를 지속적으로 종교 사기 행각을 해오고 어, 호화호식을 누리고 있는 동안 아무도 막지 못하고 누구도 도와주지 않았던 이 나라에 살아오면서 백만의 피해 가족들은 통탄하고 있습니다. 그저 저녁 밥상을 자녀들과 감사기도로 맞이하며 하루를 살기를 원하는 가정의 소박한 꿈을 짓밟고 커가는 아이들을 보며 늘어가는 주름도 부끄럽지 않았던 어미의 오만한, 오만한 가슴을 갈기갈기 찢고 가출한 자녀의 빈방을 바라보면서 불러도 대답 없는 이름을 부르며 거리를 헤매고 다니는 저희 피해 가족들의 눈물과 호소를 외면하지 말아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종교 사기범 이만희를 대한민국에서 둘째라면 서러운 거대 로펌 변호사님들이 변호하고 있습니다. 화려한 법정 논리와 재판 구력으로 종교 사기범 이만희를 변호하려고 갖은 노력을 하시고 계시겠지만 판사님께서는 사법정의라는 또 하나의 눈을 크게 뜨시고 멍든 가슴을 치면서 멀리서 이 재판을 지켜보고 있는 백만 이상의 피해자이며 국민인 고발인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더 이상의 제이의 이만희가 이 땅에서 또 자라나지 않도록 부디 이만희 법정 구속시켜 주시고 실형을 선고하여 주셔서 신천지로 인한 수만의 이산가족들이 성공할 수 있도록 가정을 회복시켜 주시고 종교 사기의 긴 사슬을 끊을 수 있는 역사의 길이 남을 만한 귀한 판례를 남겨주시기를 판사님께 간곡히 요청하는 바입니다. 전국 신천지 피해자 연대 대표 신강식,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사일.